저는요.
네.
이번 민상 투어 기대가 굉장히 큽니다. 왜냐면은 민상 형이 답사하고 갔다 왔잖아요.
응. 그쵸.
우리 여기 오기 전에 여행자 보험까지 간편하게 가입할 수 있도록 다 설계해줬잖아요.
맞아, 맞아.
소개해주고.
오.
야, 이런 가이드가 없습니다.
요즘에는 말이죠, 여행 갈 때 준비 같은 걸 검색하면 다 나와요. 정리하는 사람들이 많거든. 기본 여권, 숙소, 환전 다 써있어. 네. 여행자 이거 보험도 있네. 여외 여행 중 발생한 진찰 수술 입원비, 오, 다 해주고, 모바일로도 그냥, 오, 이것도 그냥 모바일로도 되고. 미리 가입 못했으면은 인천공항 가서도 되네. 오케이. 나 가입됐다고 문자 왔네. 그렇지. 그래, 이거를 우리 똥포들한테도 보내줘서 가입하게 해줘야지. 링크를. 오케이.
민상 투어. 아, 기대됩니다.
좋습니다.
야, 스시.
스시, 스시.
돈 좀 쓰시게.
행복하다는 일본어로 시아와세.
시아와세?
아, 시아와세.
시아와세.
시아와세 투어.
시아와세 투어.